안녕하세요. 천안김안과 천안역 본점에 근무하고 있는 녹내장 전문의사 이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녹내장 환자에게 백내장이 생겼다면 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이라는 것 자체는 노화에 따라서 누구에게나 오는 질환이에요. 그러니까 녹내장이 있는 사람도 당연히 나이가 들면 백내장이 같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녹내장과 백내장은 일반적으로 다른 질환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녹내장이 있는 사람에게서 백내장 수술은 별개로 얼마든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되면 연구에 따라서 평균적으로 3에서 4 정도는 안압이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녹내장 환자에게서 여러 가지 치료를 하는 목적이 안압을 낮게 유지해서 녹내장 진행을 막으려고 하는 것인데, 백내장 수술을 받고 안압이 떨어지면 녹내장 치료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녹내장 환자에서 백내장 수술은 받을 수 있고, 받게 되면 오히려 녹내장 관리에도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녹내장 환자의 시기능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심한 말기 녹내장으로 시야 손상이 심하고 중심부까지도 침범한 경우에는 다초점 인공렌즈를 넣더라도 그 렌즈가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오히려 빛에 대한 대비 감도가 떨어져서 환자분들이 수술 후 만족도가 매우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도 그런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고요. 다만 녹내장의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가 시기능 상태를 평가하고 그 상태에 따라서 이중초점이라든지 연속초점 인공렌즈 이런 정도의 렌즈는 얼마든지 수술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당연히 그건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녹내장 환자가 백내장 수술을 받으시게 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종합평가를 하고 그에 따라서 가장 좋은 최적의 렌즈를 개개인에 맞춰서 추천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요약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녹내장과 백내장은 일반적으로 다른 질환이지만 백내장 수술 받은 이후에 평균적으로 안압은 많이 떨어져서 오히려 녹내장 환자들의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녹내장이 있다고 아, 나는 백내장 수술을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되고, 저희가 백내장 수술 검사에 따라서 환자분 한 분 한 분에게 맞는 인공렌즈도 다 추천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천안김안과 천안역 본점에 오셔서 상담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검사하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